페퍼저축은행은 초반 빠른 템포로 흐름을 잡으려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하지만 랠리가 길어질수록 조직력이 흔들리며 안정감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특히 시마무라는 블로킹 타이밍은 정확하지만 사이드 커버 범위가 좁아 세트 중반 이후 전환이 다소 느려지는 점이 아쉽습니다. 또한 박은서는 순간적인 속공 능력은 있으나 세터와의 합이 불규칙해 리듬 유지에 어려움이 보입니다. 리시브 라인 전체도 다소 흔들리는 편이라 세터 연결이 불안정해지고 결정구 완성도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반복됩니다. 덕분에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고 세트 후반에는 블로킹 대응 타이밍까지 늦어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물론 박정아의 집중력 있는 득점으로 초반 균형을 유지할 여지는 있지만 결국 템포와 리시브 밸런스의 불안정이 가장 큰 숙제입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세터의 볼 분배가 뛰어나며 오픈 퀵 백어택을 고르게 활용해 상대 블로킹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듭니다. 카리는 오픈과 백어택을 오가며 블로커 시선을 분산시키고 세트 후반에도 집중력을 유지해 득점 기대치를 높입니다. 여기에 정지훈은 빠른 중앙 속공으로 공격 전환의 흐름을 매끄럽게 이어가고 자스티스는 후위 수비와 세컨드볼 처리에서 안정감을 보여 수비 체계를 단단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앙효진은 높은 타점의 블로킹으로 상대 주요 공격 루트를 미리 차단하며 경기 주도권 확보에 힘을 보탭니다. 이처럼 현대건설은 서브 역시 효과적으로 운영해 상대 리시브 라인을 흔들고 공수 모두에서 흐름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강점을 드러냅니다. 종합해보면 이 경기의 핵심은 현대건설 세터의 템포 조율과 볼 분배 능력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리시브가 흔들릴 경우 공격 루트가 단순해지고 연결이 불안정해지면서 연속 득점을 만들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공격 블로킹 수비 밸런스가 뛰어나며 특히 세트 후반에는 카리 정지훈의 득점 효율이 더 높아 집중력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전술 완성도와 흐름 관리 측면에서 현대건설이 한 발 앞설 것으로 전망됩니다.